시장을 움직이는 마켓브라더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주식계 빛과소금 주식황소입니다. 아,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. 급등주 트레이딩을 할 때는 항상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주식황소입니다. 아, 쌤, 음, 샘코 종목을 어, 보고 어, 계십니다. 아, 현재, 현재, 음, 오후 음, 한 시 공이 분, 아, 가리키고 있습니다. 아, 십구 년 공육 일일, 아, 현재 이렇게 날짜가 됐고요. 어, 플러스 플러스 십사 퍼센트, 어, 십사 퍼센트대, 아, 이사, 아, 이사일공공 이렇게 현재 가리키고 있는 상황에서 어, 거래 정지 이후 다시, 아, 갭상 삼 퍼센트, 어, 갭상, 어, 시초가, 아, 이일육오공, 어, 갭상, 갭상했고요. 고가권은, 아, 이오일오공, 어, 이오일오공, 어, 요렇게 기록하고 있는 상황. 어, 저가권은 이일육공, 어, 이일육공, 어, 요렇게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거래량의 요 상황, 아, 상위권 세 개의 증권사가 동일한, 아, 요 부분, 요 부분을, 어, 생각을 하셔야 되는, 아, 부분이라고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고요. 현재, 음, 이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. 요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. 요 부분, 어, 대응에 대한 부분을, 어, 강조했습니다. 주가가 뭐 이렇게 튈지 누가 알았겠습니까? 어, 그건 아무도 모르죠. 이러한 급등주는 특히나, 어, 현재 뭐 이전에 말씀드렸던, 어, 바로, 음, 이이오공, 어, 이이, 이이오공 요 라인이, 아, 일 차적인 저항선 라인, 아, 이 차적인 저항선 라인 이삼오공, 어, 이삼오공 요렇게 됩니다. 아, 요, 이렇게 이삼오공 되고 저항선 라인 이이오공, 어, 이이오공, 이이오공 아니죠. 잠시만요. 어, 일 차적인 지지라인, 아, 일구구공, 어, 일구, 일구구공, 어, 요러한 라인, 어, 일팔팔공, 어, 요러한 라인. 요렇게, 어, 지지와 저항선 라인을, 어, 말씀을 드렸습니다. 요러한, 어, 지지와 저항선 라인을, 어, 뭐 지지와 저항선, 어, 라인을 말씀드렸습니다. 어, 이런 상황에서 만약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. 어떤 부분을 말씀을 드렸냐. 현재 막, 현재, 어, 주가가 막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아, 움직이고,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서, 어? 마치 뭐 이렇게 성벽, 제가 말씀드렸죠. 요 성벽에서 갑자기 막 사람들 막, 어, 초보들 막 들어갑니다. 막, 어? 전쟁 나면 앞에 막 나서려고 하지 않았던 병사들이, 주식 초보들이 막 뒤에 있으려고 하는데, 원래 일반적으로 주식 시장에만 오면 막 사다리 타고 막 올라갈라 그래요. 그러면 아주 뜨거운 물이 위에서 막 부어집니다. 어? 현재 이게, 어? 주가가, 현재, 어? 주가가, 샘코가 이게 뭐, 어, 뭐, 이게 더 이상 이렇게 막, 막 이렇게 N자형으로 상승할지 누, 누가 알겠습니까? 현재 상황에서. 이렇게 저점 대비해서 이렇게 많이 와 있는데, 초보는 막, 어, 이런 불나방이 오면 막 뛰어갑니다. 불나방이 막 뛰어오르면 막, 어, 막 뛰어오르죠. 어, 하지만, 어, 현재는, 현재는 그러한 뭐, 어, 영역은 아닙니다. 현재 리스크 관리, 어, 리스크 관리를, 리스크 관리를, 어, 하셔야 합니다. 트레이더라면. 이런 얘기, 이런 얘기 어디서 안 해줘요. 이런 얘기 막 해주면 이게 다, 이게 딱 깨달음이 딱 있어야죠. 어? 마지막 저항선 탁 맞고 지금 약간 떨어지고 있는데 더 갈지는 누가 모릅니다. 누구도 모릅니다. 현재는 리스크 관리. 이 커다란 비석형의 윗꼬리 달린 이 모습이 있는데 세력들이 막 매저가 막 올릴 수도 있겠죠. 근데 현재 상황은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돼요. 뭐 현명한, 뭐 현명한 스마트한 뭐 이런 트레이더도 이런 걸 안 합니다. 이런 거. 어? 이 초보분들이나 하는 거지. 이런, 이런 거를 막, 어? 어? 저기, 어? 영범이 아빠가 지금 혼자 살고 있는데, 어? 막 손이 느린 사람이 이런 거 하다가는 그냥, 어? 뜨거운 물 떨어집니다. 안 돼요. 지금 막 내려오네요. 또 보니까 막, 어? 딱 내, 딱 내려오고 있는데 또 뭐 십이 점 삼팔 퍼센트에서 막 또 올라가면 또, 아유, 주식황소, 뭐, 뭐, 어? 트레이딩 뭐 제대로 모르네 막 이런 얘기 나오죠. 근데 이거, 이거는 분명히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돼요. 저점 대비해 갖고 언제 어떻게 뜨거운 물이 내려, 내려올지 모르는데 아직도 뭐, 어?
여기서 뭐, 어? 뒤웃기웃거리고, 어, 그러면 안 됩니다. 아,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된다. 아, 요 부분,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 부분 만약 지지라인이 깨지면 대응을 하셔야 되는, 아, 손절을 하셔야 되는, 아, 그러한 부분이고요. 저항선 라인, 아, 이러한 부분 반등시마다, 아, 뭐 비중 축소, 어, 뭐 이렇게 빠져나오는 그러한 전략을, 아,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리겠고요. 언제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